안녕하세요. 엠씨 임세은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내년도 최저임금이 시간당 만 삼십 원으로 결정되었는데요. 이에 대해 노동계는 사실상의 실질임금 삭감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정부가 임명한 공익위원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현재 최저임금 결정구조 역시 비판의 대상이 되었는데요. 한국노총은 지난 십이일 입장문을 내고 일 점 칠 퍼센트라는 인상이 역대 두 번째로 낮은 인상이라면서 사실상의 실질임금 삭감이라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일 점 칠 퍼센트 인상률은 올해 소비자물가 상승률 전망치 이 점 육 퍼센트에 못 미친다고 합니다. 한국노총은 편파적 공익위원 구도에서 결정된 최저임금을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하반기 플랫폼 특수형태 고용 노동자의 최저임금 적용, 업종별 차별 적용 완전 철폐를 위한 입법 활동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연일 장마가 이어지고 있는 요즘입니다. 장마에는 항상 모기가 뒤따르는데요. 작년보다 일주일 빠르게 말라리아 주의보가 내려지고 있는 만큼 모기가 기승을 부릴 때입니다. 물리지 않게 조심해야 하는 한편 모기 기피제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여름철 많이 사용하는 모기 기피제는 제품 안에 들어있는 성분을 사용 연령에 맞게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여름철 모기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의약외품 모기 기피제의 올바른 사용 방법과 주의사항 등 소비자 안전사용 정보를 지난 십사일에 공개했는데요. 모기 기피제가 모기를 직접 죽이는 살충 효과는 없으나 모기가 싫어하는 성분을 이용해 사람에게 접근을 차단하는 제품이죠. 작은 입자 형태로 뿌려 사용하는 제품 안의 주성분들은 디에틸톨루아미드, 이카리딘, 에틸부틸 아세틸 아미노프로피오네이트, 파라멘탄 삼, 팔 디올 등이 있습니다. 각 성분들의 종류나 농도에 따라 사용 가능 연령이 달라지는데요. 디에틸톨루아미드가 십 퍼센트 이하로 포함된 제품은 육 개월 이상부터 사용할 수 있으며 십 퍼센트 초과 삼십 퍼센트 이하 제품은 십이 세 이상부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카리딘은 육 개월 미만의 영아에게 사용해서는 안 되고요. 에틸부틸 아세틸 아미노프로피오네이트를 육 개월 미만의 영아에게 사용할 경우에는 의사와의 상의가 필요합니다. 파라멘탄 삼, 팔 디올은 사 세 이상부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품 뒷면에 표시된 주성분을 확인하고 나이에 알맞은 모기 기피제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시가 다자녀 가구를 위한 혜택을 늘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자녀를 둔 부모님들을 위하여 양육 여건 개선을 위해 다태아 안심보험 무료 가입, 공영주차장 자동 감면 결제 등의 인센티브를 늘린다고 하네요. 우선 시는 출생 초기 양육비용 부담 경감을 위하여 출생아당 동일하게 이백만 원을 지급했던 첫 만남 이용권의 혜택을 둘째 아이부터 삼백만 원을 늘렸습니다. 미성년 자녀가 두 명 이상인 가구를 대상으로 하는 서울형 가사 서비스 지원 횟수는 연 육 회에서 연 십 회로 늘어납니다. 쌍둥이 이상 다태아 출산이 늘고 있는 최근 추세를 반영해 다태아 안심보험을 무료로 가입시켜준다고도 하네요. 다태아 안심보험은 응급실 내원비, 특정 전염병 진단비, 골절 수술비, 암 진단비를 포함 열일곱 개 항목에 대해 최대 삼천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둘째 아이 출산으로 십이 세 이하 자녀 돌봄 서비스는 본인 부담금을 최대 백 퍼센트까지 지원합니다. 신혼부부가 장기 전세 주택 이형에 살면서 아이를 한 명 낳으면 최장 거주기간이 십 년에서 이십 년으로 연장됩니다. 여기서 아이를 더 낳으면 살던 집을 시세보다 낮은 가격에 매수할 수 있다고 서울시는 밝혔습니다. 또한 팔월 이십일일부터 공영주차장 주차요금 자동 감면 결제와 남산 일삼오 터널 혼잡 통행료 면제를 한다고 합니다. 연일 많은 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음 주에는 높은 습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시원한 뉴스로 찾아오겠습니다. 엠씨 임세은이었습니다.